빠빠, <목소리> 아, 빠빠바바바바, 야야 빠빠바바바바바, 오아아 아, 그이, <목소리> <laughs> 오늘은 돌잔치날이에요 지원씨 축하드립니다 잔치 축하드립니다. 오늘은 즐겁게, 신나게 즐기세요. 지원이가 주인공입니다, 오늘. 지원아, 태어나줘서 고마워. 지원이, 태어나줘서 감사합니다. 태어나셔서 고맙습니다. 이따가 푹 자고 이따가 이동하자 지 이쁜 옷도 입고 이모도 보고 삼촌도 보고 외삼촌도 보고. Ale tak, ale to Oh. <laughs>